아빠 춤추자. 춤추자, 춤. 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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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띵까 띵까 띠. 띵까 띵까 띠.
뭐 다리 봐. <laughs> 다리 봐라. 요가한다, 요가.
오. 오.
와, 채은이 다리 길다.
오.
<laughs>
쭉쭉 해라, 쭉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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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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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춤추자. 춤추자, 춤.
힘든갑다, 힘들. 힘들다.
꾹꾹꾹꾹. 나 힘들지?
줘봐라.
바운서가 뒤로 간다, 뒤로 가.
오늘 하루 종일 저래 놀았다.
오늘 저녁에 맨날 잘해야겠구만.
음. 음, 채은이 다리 봐. 응.
오.
채은아?
까꿍.
채은아?
괜히 까꿍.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으, 채은아 떨어지겠다.
앞으로 오고 뒤로 가고.
앞으로 갔다가 앞으로 온다 계속. 오, 채은이 앞으로 왔어. 채은이 앞으로 왔어요.
오?
<laughs> 다리도 빨고.
음.
음.
음.